여러분, 이거 아세요? 정경과 외경과 위경, 이것은 무엇일까? 정경은 현재 우리가 따르는 하나님의 말씀, 표준이 되는 캐논, 즉 구약 39권과 신약 27권을 말합니다. 위경은 BC 200년에서 AD 200년 사이에 읽혀졌던 유대 문헌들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 위경은 허구적인 인물들과 허구적인 내용들을 익명의 저자들이 저작한 책이므로 거짓 위자를 써서 위경이라고 합니다. 외경은 1차적으로 BC 2세기에서 AD 1세기 사이에 기록된 유대 문헌을 말하는데 구약 정경에는 포함되어 있진 않지만 헬라어 70인역과 라틴어 벨겐역에 포함된 15권의 책들을 말합니다. 참고로 카톨릭, 즉 천주교에서는 성경에 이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구약 외경은 주로 바벨론 유배 후에 유대인들이 역사적 아픔 속에서 느끼고 배운 신앙과 소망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묵시 문학이 대부분입니다. 때문에 유대 역사나 문화 그리고 관습을 공부하는 자료로 활용되기도 합니다. 신약의 외경은 2에서 9세기경에 기독교인이나 영지주의자 또는 사도들의 이름을 빌린 익명의 저자들이 예수의 생애와 교리를 설명하기 위해서 쓴 문서들로 보시면 됩니다. 신약의 외경은 당시 비정통 또는 이단 교파가 각자 자기들의 교리에 맞게 창조한 것이기 때문에 그 진리성과 역사성의 허구가 많습니다. 그래서 정경으로 인정되지 않는 것이죠. 이를 압축해서 간략히 설명드리면 정경은 캐논입니다. 기독교에서 공식적으로 인정하고 영감을 받은 권위 있는 하나님의 말씀, 즉 구약 39권과 신약 27권으로 보시면 됩니다. 외경은 정경 목록에는 들지 못한 책들로 개신교에서는 경전으로 인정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천주교나 에티오피아 정교회에서는 제2의 경전으로 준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외경에 해당하는 건 에스라 1, 2서나 토비서, 그리고 유딧서, 마카비 1, 2서 이런 것들이 외경에 해당되고 역사적으로 또 문학적으로 가치는 있지만 신앙의 교리적 근거로 보지는 않습니다. 다음으로 위경은 거짓 위자를 써서 거짓된 경전이라는 뜻으로 성경의 인물이나 사도들의 이름을 가명으로 사용해서 쓴 묵시 또는 전승 문서들, 여기에는 에녹서나 모세의 승천기, 베드로 행전 이런 것들이 해당이 됩니다. 물론 정경이나 외경보다 신뢰도가 훨씬 낮고 교리적으로 모순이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경과 외경, 위경은 기독교 표준인 정경, 천주교와 에티오피아 정교회가 인정하는 외경, 그리고 저자가 위조된 위경으로 구분되며 성경의 정통성과 계시의 진위에 따라서 분류한다고 보시면 됩니다.